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 약과 수세미야. 아, 여기 약과에다가 이쁘게 복도 새겼죠. 복약과. 어, 유튜브에서 처음 선보이는 약과 아, 수세미입니다. 아, 네네. 짜잔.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어, 기본 도안을 어, 어, 기본 도안을 요거, 요거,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씩 변형해 가지고 한번 어, 색상도 변형을 해보고 복을 새겨보고 요런 식으로 떠봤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요런 식으로 응용해서 떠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자, 보시다시피 어, 그냥 가장 심플한 기본, 어, 기본 약과 수세미 뜨는 법을 올릴 거예요. 지금 이 가운데 복 글자를 새기는 거는 제가 별도의 영상을 올려 놓을 테니까 여기 두 바퀴를 뜬 다음에 그 영상으로 가서 복을 새기고 오시면 될 거예요. 어, 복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면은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 기본형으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어, 일반 실로 뜨는 거는 보여드릴 거고요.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실은 촉촉수세미와 코바늘은 육 호를 항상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시작은 이렇게 해서 어, 처음에 매직 링으로 해서 사슬 기둥을 하나, 둘, 셋 올리고, 그 다음에 그 매직 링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일단 열세 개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렇게 매직 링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열세 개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열세 번째를 이렇게 해주면, 처음에 사슬 기둥을 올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열세 개 했기 때문에 전체 기둥은 사슬 기둥 포함해서 총 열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쭈루룩 올라가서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사이를 타고 올라가서 요 위에 있는 요 코에다가 빼뜨기 해서 일 층 완료 한 다음에 여기 매직 링은 좀 당겨서 이렇게 오므려 주고, 그 다음에 이 층, 이 층은 사슬 기둥을 하나, 둘, 셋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한 자리부터 빼뜨기 한 자리부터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한 바퀴를 쭉 돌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한길 긴뜨기를 하나 했으면 같은 코에 어, 자, 빼뜨기 한 요 코에다가 하나 했으면 같은 코에 하나 더, 둘, 요렇게 한 코에 두 개씩 한 바퀴를 쭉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마지막 코늘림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는 여기 처음 사슬 기둥이 있는 자리에다가 처음 사슬 기둥 자리 아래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해주면은 사슬 기둥과 같이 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루룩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해서 어, 이번 층 완료. 음. 하셨으면은 어, 여기서부터 어, 약간 헷갈리는 부분인데, 일단은 지금 이 코가 빠지지 않게 살짝 빼놓을게요. 어, 뒷면을 넘어갈 때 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런데 어, 좀 숙련되신 분들은 괜찮지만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나중에 뒷부분에서 힘들어 할까봐 이 부분 이렇게 고안을 해봤거든요. 여기서 아무, 아무 실이나 다른 실을 어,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실로 뜨신다면 크게 필요 없는데, 코바늘로 하시는, 아, 수세미 실로 뜨시는 분들은 날개 때문에 잘 안 보여서 힘들 수가 있어요. 약과 색상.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렇게, 어, 요렇게 다른 색상의 실을 가져와서 여기 보시면 빼뜨기 했던, 빼뜨기 했던 코 있잖아요. 여기 빼뜨기 했던 코, 여기 이 코에 뒷코 이랑뜨기로, 뒤쪽 코에다가 이랑뜨기로 초코를 이렇게 해서 빼줄 거예요. 이렇게 이랑뜨기로 초코를 빼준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어, 하나 둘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코 건너서 이 옆 코에다가 이랑뜨기로 음, 또 빼뜨기를 해주고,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한 다음에 또 여기 하나 건너서 이랑뜨기로 빼뜨기를 해주고, 하나 둘 하고 한 코 건너서 이랑뜨기로 빼뜨기를 해주고, 요렇게 해서 하나 둘 한 코 건너서 이랑뜨기로 빼뜨기 해서 쭉 한 바퀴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이렇게 사슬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하고, 여기다가 또 한 코 띄우고 빼뜨기 한 다음에 어, 마지막은 역시 하나 둘 한 다음에 처음 시작했던 자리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고 실을 잘라서 쭉 끌어올려 주면 돼요. 그리고 이 실은 다시 빼뜨기 했던 코에다가 이렇게 뒤로 쭉 뒤쪽으로 빼놓고 어, 뒤쪽으로 빼놓은 다음에 자, 이 실 두 개는 풀리지 않도록 어, 묶어 주도록 할게요. 자, 자, 이렇게 하고 실 잘라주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바늘에다가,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다 코에다가 바늘을 껴서 음, 삼 층으로 진행해 볼게요. 삼 층은 이 상태에서 일단은 사슬 기둥을 세 개를 올리고요. 하나, 둘, 셋. 세 개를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를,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이랑뜨기로 뒷코를 했잖아요. 여기 이제 남은 앞코에다가 어, 앞코에다가 이렇게 이랑뜨기로 두 길긴뜨기를 일단은 하나를 해줄 거예요. 이 앞코에다가 두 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서 하나, 그리고 방금 그 자리에다가 두 길긴뜨기를 모아뜨기를 한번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번 마저 안 빼고 이 상태에서 같은 코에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기둥 두 개를 걸어 놓고 한꺼번에 쭈르륵 뺐으면 이제 같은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를 하나를 더 해주고요. 자, 자, 하나를 더 해주고 그 다음에는 여기 다음 코에다가 이렇게 다음 코에다가, 이거는 같이 뜨면 안 됩니다. 뒤로 밀어 놓고 다음 코에다가 이번엔 이랑뜨기가 아니고 제대로 그냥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은 또다시 앞, 앞코, 앞코 이랑뜨기로 자, 이렇게 두 길긴뜨기를 하나 해주고 같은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 모아뜨기를 하나, 이렇게 두 코를 모아주고, 그리고 같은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를 하나 더, 자, 이렇게 그렇게 했으면 다시 그 다음 코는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코를 잡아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자, 이렇게 약간 팝콘뜨기 비슷한데 다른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해서 쭉 가시면 돼요. 그 다음 코에다가 앞 코에다가 어, 이랑뜨기로 앞코 이랑뜨기로 한길, 아, 두길 긴뜨기를 하나 해주고, 다시 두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그냥 두길 긴뜨기를 같은 코에다 또 하나를 더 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는 제대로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하니까 벌써 뭔가 볼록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쭉 마저 한 바퀴를 돌려주면 돼요. 음, 해서 쭉 마저 한 바퀴를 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길 긴뜨기가 두 길 긴뜨기, 그리고 두 길 모아뜨기. 자, 두 길 모아뜨기 한 다음에 그리고 같은 코에다가 그냥 두 길 긴뜨기를 해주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여기 이미 이제 어 사슬 기둥이 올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은 사슬 기둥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첫 번째 사슬 기둥과 두길 긴뜨기 사이에 있는 요 코에다가 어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는 거죠. 빼뜨기를 해주면 어 삼 층 완료. 자, 하면 이렇게 뭔가 볼록볼록 뭔가 어 이게 약관지 뭔지인가가 나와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사 층을 올릴 건데, 사 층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사슬을 기둥을 두 개 올릴 거예요. 하나, 둘. 그러니까 여기서 한길 긴뜨기 했던 자리는 긴뜨기가 되는 거죠. 한길 긴뜨기 했던 자리는 긴뜨기, 나머지는 두 길 긴뜨기 똑같이 갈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사슬 기둥을 두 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은 이렇게 두 길 긴뜨기로 해서 여기 아래쪽에 두 길 긴뜨기 했던 기둥을 이렇게 앞걸어뜨기로 이렇게 걸어서 두 길 긴뜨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하나, 이렇게. 그 다음은 어, 두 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어, 그 다음 기둥들을 한 코씩 이렇게 건너가면서 이렇게 앞걸어뜨기로 이렇게 모아뜨기를 한번, 그 다음은 그냥 두 길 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이제 그 다음은 그냥 여기 한길 긴뜨기 기둥 위에다가 그냥 긴뜨기 하나, 요렇게 요렇게 긴뜨기 하나 빼주고, 어, 아래층과 어찌 보면 패턴은 같은데 차이는 사이에 이제 한길 긴뜨기가 아니라 긴뜨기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길 긴뜨기로 이렇게 앞걸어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는 두 길 긴뜨기로 어, 앞걸어뜨기를 하면서 모아뜨기를 어, 자, 이렇게 기둥 두 개를 모아뜨기를 해주고, 자, 이렇게 기둥 두 개 걸린 상태에서 어, 모아뜨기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또 그냥 두 길 긴뜨기 앞걸어뜨기로 하나 하고, 다음 코에다가는 그냥 또 긴뜨기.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길 긴뜨기 하나, 두 볼록한 부분을 해주고, 모아뜨기 하고, 그리고 여기 두 길, 마지막 두 길 긴뜨기를 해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처음에 사슬 두 개, 어, 사슬 두 개 기둥과 여기 두 길 긴뜨기 사이에 있는 요 위에 코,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빼뜨기 하면은 사 층 완료. 사 층 완료했으면 이제 오 층은 역시 사슬 기둥을 하나 둘 올린 다음에 사 층과 어, 정확하게 똑같은 도안으로 한 번 더, 한 바퀴를 더 돌릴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오 층은 사 층과 똑같이 하시면 돼요. 두 길 긴뜨기를 앞걸어뜨기로 하나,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로 두 길 긴뜨기 모아뜨기 하나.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하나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긴뜨기. 자, 이렇게 긴뜨기 해서 또 쭉 한 바퀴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걸어 두 길 해주고, 이제 그러면은 첫 번째, 어, 사슬 기둥과 이렇게 두 길 긴뜨기 사이에 있는 요 위에 코 이렇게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해서 오 층도 완료. 자, 했으면 이제 뒷면으로 넘어갈 차례예요. 자, 지금부터는 쉽고요. 뒷면은 그냥, 어, 일반 호빵수세미 뒷면 줄이는 거랑 똑같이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슬 기둥을 일단은 하나 둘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로 해서 모아뜨기로 시작. 어, 모아뜨기로 시작했으면, 어, 이번 층은 하나하나 모아뜨기, 하나하나 모아뜨기, 한길긴뜨기로 하나하나 모아뜨기 패턴 쭉 한 바퀴를 돌릴 거예요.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고 다음 코에 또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모아뜨기. 자, 이렇게 모아뜨기. 자, 하나하나 모아뜨기, 하나, 하나, 그리고 모아뜨기. 한 바퀴를 쭉 돌려보겠습니다. 마지막 모아뜨기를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 하나 한 다음에 처음에 모아뜨기로 시작했기 때문에 기둥 하나 둘 건너서 하나 둘 건너서 이렇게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했으면 어 이제 어 육 층 어 뒷면 일 층 완료 했으면 이제 그 다음 층은 사슬 기둥 역시 하나 둘 올린 다음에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해서 모아뜨기로 시작. 그리고 이번 층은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하나 하고 모아뜨기 패턴으로 쭉 한 바퀴를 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를 다음 코에다가 하나를 해주고 그 다음 코에다가는 이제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하고 모아뜨기 패턴으로 한 바퀴를 쭉 돌려주겠습니다. 모아뜨기, 마지막 모아뜨기 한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했으면 역시 처음에 모아뜨기로 시작했었기 때문에 하나 둘 건너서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했으면 이번 층도 완료. 자, 이제 다음 층은 어, 자, 다음 층에 약간의 이제 요령을 부릴 건데, 이게 보시면은 그냥 뜨시면 이게 이렇게 불룩하게 나와요. 무슨 뭐랄까, 음, 약과는 보시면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게 뭔가 앞뒤가 고정이 안 돼 있으면 이게 부풀 거 아니에요. 특히나 요 이 부분 뜬 것 때문에 이게 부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부분을 납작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어, 일단 어떻게 했냐면, 어, 패턴은 자, 일단 사슬 하나 둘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어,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건데, 한길 긴뜨기를 하면서 이렇게 찌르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이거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떠왔잖아요. 이렇게 어, 사슬 뜬 거 여기를 한번 걸어주고 이렇게 빼줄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 기둥 두 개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모아뜨기를 하면서 한길긴뜨기를 넣으면서 이렇게 뒤에 걸려있는 여기다가 걸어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마저 해주면은 일단은 모아뜨기로 시작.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코에다가는 그냥 한길긴뜨기를 빼주고, 그리고 이제 모아뜨기 할 다음 기둥을 넣을 때 이렇게 찌르고 이 뒤에 있는 거 어, 한 칸씩 이동하면서 이렇게 걸면서 빼주는 거예요. 모아뜨기. 자, 걸고 한번 빼주고, 그 다음을 뺄 때는 찌르면서 이 뒤에 뒤에 여기를 또 찔러서 이렇게 모아뜨기 하면은 연결하면서 앞 뒷장이 딱 붙게 돼요. 그쵸? 그렇게 해서 이제 약과처럼 납작한 느낌이 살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빼면서 두 번째 모아뜨기를 할 때 찌르면서 어, 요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 뒤는 보시면 이렇게 요거 하나씩 건너가면서 어, 이렇게 건너가면서 이렇게 쭉 진행하면 되는 거죠. 이거 할 때마다 음. 이렇게 해서 쭉 이제 한 바퀴 돌면은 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빼주고 모아뜨기 하면서 뒤쪽에 있는 요거 찔러서 걸고, 이렇게 마지막 모아뜨기를 하면서 여기 이 뒤쪽에도 아이, 저 실을 자른 것 때문에 마지막 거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고, 어, 이제 모아뜨기로 시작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둥 두 개 건너서 쭈루룩 하고 여기다가 빼뜨기 했으면, 자, 이제 마지막 한 층 남았어요. 그럼 마지막 한 층은 이제 사슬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 빼뜨기 한 자리에다 바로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이번 층은 그냥 또 이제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로 쭉 그냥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자, 그냥 쭉 한 바퀴 어, 호다닥 이제 마저 돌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모아뜨기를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모아뜨기를 시켰으니까 기둥 두 개 건너서 쭈르륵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면은 완료. 자, 이제 실을 잘라서 쭉 끌어올린 다음에 음, 이제 이 실로 돗바늘, 이 실은 돗바늘 마무리를 해줘야죠. 자, 항상 하듯이 여기 제일 끝에 코를 요렇게, 어, 이렇게 관통하면서 쭉, 쭉 돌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중복이 되도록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돌려야지 짱짱하다고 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쑥 밀어 넣으면서 당겨주고 실 자르면은 타라! 한가위 맞이 리얼 약과수세미 완성! 예! 아, 네, 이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일반 실도 뭐 나름 볼만하네요. 아, 근데 여러분 참고로 이렇게 완성하신 다음에 약간의 후, 후 보정 터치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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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양이 좀 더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 앞걸어뜨기는 기둥을 약간 먹고 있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 위 잡아서 이렇게 한 번씩 당겨주시면은 얘네들이 그냥 좀 더 늘어나요. 볼륨감도 살아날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당겨 줘 보시면은 어, 확실히 뭔가 어, 달라짐을 느끼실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씩 당겨 보세요. 이렇게 스트레칭, 스트레칭. 자, 이렇게 한 번씩 쭉 당겨 보면은 음, 이거 일반 실로 뜬 거는 뭔가 되게 쿠키처럼 그거 생겼네요. 어, 이렇게 되게 살아나요. <laughs> 되게 쿠키 같다. <laughs> 음, 그렇게 해서 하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렇게 끝부분 당겨서 스트레칭을 해보시고, 아, 그리고 그냥 이대로도 사실 이뻐요. 어, 이쁜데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렇게 복자를 스티칭을 했다 했을 때는 글자 주위는 요렇게 면도를 해주시면은 어, 글자가 좀 더 도드라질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경계선 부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면도를 좀 더 해주시면은 그 뭐랄까 음각 양각 부분이 좀 더 조금 더 뭐랄까 선명하게 나올 거예요. 어, 털 때문에 약간 오-, 올록볼록한 게 좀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귀찮지만 이런 식으로 면도를 해주시면 또 그런 부분이 좀 더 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어, 추석 맞이 음, 약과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제가 만든 샘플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 다들 어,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 추석은 뜨신 수세미와 함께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